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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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제 은퇴하고 다시는 야구 안 할 것처럼 하더니 다시 야구하고 왔어.
진짜 6시간 만에 야구를 하나?
진짜.
<laughs>
아니 어제 용택이 형 은퇴식인데 심수창 은퇴식인 줄 알아서 잠실 야구장을 자기가 한 바퀴 돌더라고 관중석에서. 아니 남의 은퇴식에 왜 자기가 돌아?
야, 내가 호스트 하라 그랬지 너 은퇴하라 그랬어. 너 거기서 은퇴식 하라고?
야, 어제 불 켜졌을 때 그 옆에서 마운드에서 키스하고 나오려고 그랬어.
어?
아니
어제 형님 몇 시까지 하셨어요 사인?
3시 반.
3시 반? 어쩐지 커뮤니티에 12시 반인데 지금 출발합니다 막 이런 사람.
맞아, 그런 사람 많았어.
여러분의 사랑을 여기다 끼고 은퇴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용태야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못 가가지고 미안하다.
아,
자, 일단은 먼저 스타팅 멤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근우, 세컨, 2번 성훈이, 퍼스트, 3번 DH 용택이, 4번 레프트 의윤이, 5번 센터 태근이, 6번 서드 동욱이, 7번 라이트 문호, 8번 캐치 홍구, 9번 유격수 현인이, 선발 원삼이.
네. 네. 네.
예.
오늘 원삼이가 63일 만에.
두 달 만에.
두 달 만에.
63일
63일이나 됐어?
두 달 동안 원삼이가 잘 준비를 해서 사실 선발까지 복귀하게 됐으니까 오늘 야수진들이 좀 도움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태근이가 6개임 연속 안타. 가자, 7게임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또 문호 예전에 승부치기에서 번트 한번, 페이크 번트 한번 됐었지.
예, 파스타.
페이크 번트, 페이크 번트 슬래시에서 실패하고 번트 사인 나서 실패하고.
예, 예.
그래서 진루타 못 시키고 삼진 당했지. 그런 좀 프로의식을 가지고 실수를 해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오늘 첫 연전이거든. 그러니까 선수들은 내일까지 경기를 한다는 생각을 잘 염두에 두고, 우리가 지금 투수가 5명이란 말이야. 뭐 원삼이, 수창이, 승준이, 대현이, 희관이 이게 5명이기 때문에 내일 경기까지 5명으로 막으려면 최대한 짧게 막아야 되지 않을까. 이상입니다.
죄송한데 저 두 분은 왜 여기 앉아 계세요?
아,
아니 오라 그랬어요. 감독님이 오라 그랬어요.
PD 작가가요?
아니 감독님이 오라 그랬어요. 감독님이. 아니 굉장히 중요하다고 오라 그랬는데 내일부터 안 오려고요.
자, 갑시다.
네, 가시죠. 아이고.
빨리 준비들 해. 준비들 하고 한 시간이야.
아, 오랜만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지내셨나요?
1차전 져가지고 마음 아프게 지냈습니다. <laughs> 오늘 비장의 각오로 나왔습니다.
애들도 좀 준비가 잘 돼 있나요?
우리 선수들은 감독보다도 더 준비를 잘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뭐 어떤 점이?
글쎄요, 지금 이야기할 수는 없고 오늘 게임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 예.
꼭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혼났어요, 저쪽은. <laughs> 오늘 혼나는 날입니다.
몬스터즈 시즌 첫 번째 연전, 그 시작을 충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강야구 최강몬스터즈와 충암고등학교의 경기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도움 말씀에 김선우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말씀드린 대로 최강야구가 사실 일주일에 한 경기였습니다만 이번에 처음으로 연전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 연전의 시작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중요하겠습니다.
굉장히 부담이 있어요. 최강 몬스터즈 입장에서는 이 투수를 5명으로 쓰기 때문에 연전은 굉장히 좀 힘듭니다.
그리고 그 시작을 충암과 함께하게 되는데 49일 만에 2차전을 갖게 되는 충암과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 미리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꼭 3차전까지 가서 마지막 경기까지 이기겠습니다.
무실점이랑 탈삼진 5개가 오늘 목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고등학생 빠르니까 수비들 잘 준비하고.
하고.
오늘 좀 저쪽 많이 움직인대요.
네.
생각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오늘 실수 없이 게임을 잘해야 돼. 오늘 지면 내일이 없잖아. 오늘 꼭 승리를 해야 되고 떨지 말고 자기 해야 될 거 미리 생각하고 그런 플레이만 하면 돼. 알겠지? 네! 자.
신나는 박수!
수비 나가.
수비 나가자, 수비! 나가자!
그리고 지금 설까치발 씨가 <laughs> 들어오셨는데, 아, 이수근 씨였네요.
와. <laughs>
설까치발. <laughs> 설까치.
아, 닉네임 대박이다.
설까치발.
설까치발.
160이라고 적혀있는데 저게 구속이 아니고 신장입니다.
네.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이수근 씨하고 정용근 캐스터하고 키는 누가 더 큰 거예요?
등번호로 치면 제가 한참 크죠. <laughs>
개그맨 이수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2022년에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최강 야구에 이렇게 시구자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제 아들 두 명이 충암초등학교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충암이랑은 좀 연관성이 있습니다. 예. 충암고등학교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 최강야구 몬스터즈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아, 정근우.
자, 이수근 씨, 설까치발 씨의 시구입니다.
오! 잘 던졌다!
잘 던지네.
수창이 형이랑 비슷한데요?
야, 축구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야구도 이렇게 잘하시는 줄 몰랐거든요.
화이팅!
아, 역시 운동 능력 대단하십니다.
오!
와, 사이드로 바깥쪽에 꽂아 넣었습니다.
투구 메카닉이 완벽했습니다.
이야, 오, 정근우 선수 놀랐어요.
<laughs> 인정.
무브먼트가 있거든요. 네. 오늘 또 설까치발 이수근 씨의 수구로 시작되는 경기입니다.
신나게 박수와 함성과 함께 공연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리 질러! 와, 특별히 공장 감사합니다.
역대 최다 관중인데 오늘. 오늘 용택이 형 은퇴식보다 사람들 더 많이 왔어 지금.
자, 이제 충암고등학교와의 2차전 경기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강몬스터즈의 선공입니다. 1번에 정근우, 2번에 정성훈, 3번에 박용택, 4번에 정의윤, 5번에 이태근, 6번에 서동욱, 7번에 김문호, 8번에 이홍구, 9번에 류현진 선수가 되겠고요. 오늘 최강몬스터즈는 윤준호 선수가 없습니다. 경기 때문에 오늘 이 최강몬스터즈에 합류하지 못했어요.
아, 지금 이 포수 쪽에서 빈틈이 생기면 절대 안 되는 게임이에요. 2연전입니다. 그리고 투수들이 공을 많이 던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포수가 주자를 잡아주고 블로킹을 잘해주고 공을 아껴줘야 돼요.
그렇죠.
오늘 정말 빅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영복 감독 입장에서는 지난 첫 경기가 방송된 이후에 30년 만에 연락이 온 친구도 있었다 그래요. <laughs> 그 이야기는 이제 나도 자존심에서 한 경기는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 분명할 거거든요.
오늘이 그냥 보통 생각으로 지금 오신 게 아니고 무조건 이겨서 다음 경기를 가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오셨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호진 선수를 냈는데 디셉션이 있는 그런 투수인 만큼 타이밍 싸움을 뺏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최강몬스터즈와 충암고등학교의 2차전 경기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작하는구나.
가자, 가자, 가자! 1번 타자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팀 내 홈런 1위, 타점 1위, 삼진 최소 1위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초구 바깥쪽에서 멀리 들어오는 스트라이크.
손가락 이렇게 빠져서 던진다.
이렇게 던진다.
이렇게 던지는 거 아니야?
투구폼 자체가 굉장히 좀 독특하죠. 이거를 가장 먼저 읽어야 되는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6경기에서 삼진 단 하나밖에 당하지 않았던 정근우 선수. 초구는 스트라이크. 번트를 댔어요. 정근우 번트를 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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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인 바깥쪽으로 흘러나갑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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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까비, 까비, 까비. 처리할 걸 그랬네.
아, 괜찮아, 괜찮아.
충암고등학교 선수들이 여기서 당황한 표정이 아니라 오히려 약간은 미소를 머금은 듯한 표정을 보여줬어요.
김동원 포수가 저는 이거를 다 이끈다고 이렇게 보여요. 오늘 김동원 선수가 이 사령관 역할을 어떻게 하는지 이것도 아주 상당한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투수 이호진 선수가 유리한 볼 카운트를 잡았습니다. 타자 정근우 카운트에 여유 없습니다. 떨어지는 공 낫아웃 상태. 공 튀었습니다. 정근우 빠르게 1루로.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더 빨리 뛰어.
빠르게 1루로. 1루 정확한 송구로 스트라이크아웃 낫아웃 1루에서 정근우를 잡아냅니다. 원아웃.
오케이, 나이스 원아웃. 좋아.
그냥 서클이에요?
체인지업, 체인지업.
체인지업이에요.
체인지업이 저렇게 잘 떨어집니다. 정근우 선수도 지금 빨리 뛰었죠. 하지만 김동원 선수는 빠른 스피드로 가서 송구 차분하게. 아, 좋은 포수입니다. 정말로.
체인지업이 잘 떨어지네. 근데 간만에 또 게임하니까 또 거리가 없어졌어요.
당 없지. 그렇지.
아.
이제 2번 타자 정성훈 선수와의 승부입니다.
천재 나왔다.
야, 동훈아, 이 아저씨 잘 친다.
정성훈 선수는 현재 최강야구에서 4할 1푼 7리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승엽 감독이 오늘 정성훈 선수를 2번을 낸 건 뭐냐면 앞에 이 정근우 선수가 출루나 장타를 뽑아서 나가면 다양한 작전을 다 걸 수 있어요. 모든 상황에 맞춰서 다 풀 수 있기 때문에 집어넣은 겁니다.
그렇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입니다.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좋다. 오, 변화구 좋네.
비슷하네, 나랑 좀.
그거 없어. 죽인다, 뭘 죽인다.
변화구를 가지고 카운트 싸움을 한다? 이거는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합니다.
카운트를 투수에게 유리하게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천재가 못 치면 다 못 쳐.
걷어냈어요. 걷어냈어요. 타구 높게 떠갑니다. 갔다! 갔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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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익수 뒤로, 좌익수. 오, 갔어요! 갔어요! 넘었습니다! 천재라 불렸던 사나이 정성훈의 솔로포.
천재, 천재. 와, 진짜 천재다.
대박이다.
호진, 호진. 괜찮아, 괜찮아.
잘 친다. 살아있다, 야지.
정성훈이 이렇게 득점을 신고합니다.
에이, 에이. 좋네.
천재, 천재.
체인지업이에요? 오, 체인지업.
야, 대단하다. 은퇴한 지 몇 년 됐는데 저걸 넘겨버리네.
지금은 체인지업이 약간 위로 몰려간 것도 있지만 정성훈 선수가 굉장히 가볍게 쳤어요.
아, 풀스윙 느낌이 아니었는데 지금 외야 상단에 꽂히는 홈런이에요. 아, 대단하네요. 아, 정성훈의 솔로 홈런의 여운이 가시지 않은 채 이제 박용택과의 승부.
지금 이제 걱정되는 게 뭐냐면 겁없이 이 변화구를 가지고 이 스트라이크를 잡아 들어가다 변화구 하나가 높았는데 홈런, 이것 때문에 두려워하면 안 돼요. 이래도 공격적으로 붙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솔로 홈런의 여파가 있겠죠.
야, 들어가. 괜찮아. 나이스 볼.
좌완 이호진 빠르게 찔러 넣습니다만 홈런 허용 이후에 볼넷으로 주자 내보냅니다. 4번 타자 정의윤입니다. 끝에 걸렸어요. 잡지 못했어요. 잡지 못합니다. 주자 올 세이프. 넘어졌던 이호진이 일어났습니다만 주자는 모두 세이프입니다.
영철이 준비시켜. 여기 점수 더 벌어지면 안 되니까. 타임, 타임, 타임.
이용복 감독 4타자째 만에 마운드 방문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을 약간 좀 벌기도 있고 또 이 포인트 레슨을 해주면서 이 선수를 다독여주는 거죠. 왜냐면 첫 타자를 잡았을 때 이 변화가 워낙 좋았었는데 홈런과 볼넷 이건 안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아니 편하게 하라는데 뭐 그거 하나 맞았다고 해서 뭐 그러고 있어. 아, 맞으면 어때?
예.
맞는다 생각하고 하라는데. 오케이, 편하게.
예.
일단은 좋지 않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충암고등학교입니다. 그리고 6경기 전경기 안타 기록하고 있는 이태근입니다.
에이, 가만 태근!
초구.
와.
몸에 맞는 공이에요.
틀렸다, 틀렸어. 아.
지금 홈런 허용 이후에 세 타자 모두 출루시키고 있어요. 아, 다시 또 라인을 넘어서 이용복 감독이 마운드로 향합니다.
그 뭐 그렇게 던지냐 공을. 아웃카운트 하나 잡고 그거 하면. 아이고, 공 줘. 예. 잘 던졌어.
예. 자, 결국 선발 투수 이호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아우, 저 선발 투수 마음 알지. 마운드에 서서 3분 50초 만에 내려가는 느낌, 저 느낌 알지 내가.
야, 에이스 바로 올리네.
여기서 실점 막아야 된다.
예.
마운드에 팀의 두 번째 투수 윤영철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윤영철 선수가 청소년 국가대표 태극마크를 또 한 번 달게 됐다 그러고요. 고교급에서는 좌완 투수 가운데는 랭킹 넘버 원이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어요.
와, 뭔데? 연속구가 140 나오네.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
아, 제가 원래 공도 빨리 던질 수 있대. 근데 항상 던지면 투구수를 많이 해야 되니까 강약 조절을 많이 했대. 근데 경기 전에 만나서 야, 빠르게 던지라 그랬는데 빨리 나왔네 근데.
지금 1회에 1사의 만루기 때문에요. 다른 투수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여기서 한두 점을 내면 안 되니까. 점수를 최소화하는 게 지금 목표인 게 충암입니다.
그렇습니다.
너 얘만 무너뜨리면 이제 콜드다.
서동욱 선수의 승부로 출발합니다.
동욱이 왼손 치는 게 나을 텐데.
제가 저번에 좌타자한테 안타 하나도 안 맞았대. 에이, 외로 외로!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서 하나 놓자. 끝난다. 놓으면은.
긴장된 더그아웃의 모습. 과연 윤영철이 해결할 수 있을지. 초구에 방망이 돌아갑니다.
오케이, 좋아. 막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막아, 막아, 막아봐, 영철이. 이런 상황 질리잖아.
오케이.
빗맞은 타구 뒤로 가면서 스트라이크 2가 됐습니다.
1사 만루에서 점수 안 나면 또 1회 말에 위기 올 수도 있어. 그래서 점수 나야 돼.
야, 점수 내야 된다 있어.
윤영철 선수도 굉장히 좀 떨리는 상황이에요. 근데 초구 2구를 다 스트라이크 잡았어요. 결국 이제 윤영철 선수가 해야 되는 건요, 여기서 최대한 비슷한 볼을 던져야 되거든요. 제구가 이런 상황에서 되냐입니다.
파울팁 삼진아웃! 파울팁 삼진아웃! 공 3개만이 필요했던 윤영철입니다. 이렇게 투아웃.
나이스 볼! 나이스 카! 그래, 윤영철이.
와, 볼 좋다.
그냥 포심을 가네요. 투 스트라이크에 가운데 그냥 꽂아 놓습니다. 이게 뭐 실투냐 아닌 것 같아요. 자신감인 것 같아요.
지금 김동원 포수와 윤영철 투수가 완벽한 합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영복 감독이 생각하는 그 상황이 지금 그대로 연출됐기 때문에 김문호 선수는요, 노려야 됩니다. 지금은.
이닝에 남은 아웃 카운트는 단 하나. 윤영철과 김문호가 싸웁니다.
야, 몸쪽이다.
몸쪽이야.
빗맞습니다. 날카로운 파울.
좋아! 네 공이 안 된다, 네 공에.
떨리는 상황에서도 좌타자 몸쪽 던진다? 이건 힘들어요. 프로 선수도 하기 힘들어요. 근데 과감하게 몸쪽 던졌어요.
그러네요.
볼 좋다.
잘 찔렀나 본데.
제구가 좋다.
좋다. 유희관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내가 아마추어 봤는데 체인지업 잘 던지고.
유희관이랑은 25km 차이 나는데요.
아, 제구가
제구가 다르죠, 그래도.
야, 또 몸쪽이야.
와. 안쪽에 걸렸어요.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 파울 지역. 잡을 수 없는 곳입니다.
놀라운 게 지금 몸쪽을 두 개를 연속으로 갑니다. 이건 진짜 배짱입니다. 그리고 제구가 된다? 이건 드물어요. 사실 이거는 진짜 굉장히 좋은 겁니다.
야, 말로 막으면 이거 좀 그렇다.
그렇죠. 1사 말로.
이거 말로 막으면 그렇다.
동욱이 형이 희생플라이라도 쳤어야 돼.
잡아라, 영철아, 잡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해보자, 해보자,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우리.
어떤 공을 요구할까요? 포수 김동원 바깥쪽으로 앉습니다.
바깥쪽? 아, 슬라이더다.
그리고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 looking 삼진이에요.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 looking 삼진이에요.
야, 역시 영철이다.
충암고등학교의 모든 이를 미소 짓게 만드는 투수 윤영철이었습니다.
영철이 good.
와, 와, nice ball.
Nice ball 인정. 오케이, 인정.
야, 144까지 나오네.
저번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저번보다 힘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야, 인정, 인정.
와, 와, 대박이다.
인정, 인정, 인정.
근데 저게 진짜 아까 김문호한테 몸쪽 던지게 저게 보통이 아니다?
그럼요.
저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와, 와, 깜짝 놀랐다. 진짜 삼진 삼진 잡았어요, 형님. 와.
영철이 good! 네! 역시 윤영철이야. 잘 막았어. 이제 잘 막았으니까 우리가 공격을 잘해야 돼. 경험이 많은 투수들이니까 볼을 아무거나 나가면 안 된다고. 참을 걸 참아야 돼. 참고 참고 있다가 좋은 거 오면 가야 된다고. 공을 자꾸 오래 던지게 만들어. 알겠지? 네! 가. 좋아. 잘 먹었네 아주.
이제 1회 말 충암고등학교의 경기입니다.
아따, 긴장되네.
화이팅!
투수 장원삼 선수입니다. 5월 2일 덕수고와의 2차전 이후에 63일 만에 선발로 등판하게 되는 장원삼. 본인의 부상을 본인이 정말 어렵게 재활 과정 통해서 생각보다는 그래도 빠르게 돌아왔고,
선발은 두 달이죠. 제가 딱 날짜 기억하고 있어요. 5월 2일. 일단은 뭐 게임에 던질 수 있는 만큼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정말 보여주고 싶은 게 많을 거예요. 그동안 긴 시간 동안 경기를 못 풀면서 선수들이 어렵게 플레이하는 걸 봐왔거든요.
네.
장원삼 선수가 오늘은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원삼이 가자, 원삼이! 가자! 장원삼!
이제 1번 타자 임준하 선수의 승부가 이어집니다.
준하야, 잘 보고 급할 거 없어.
가보자, 가보자 우리.
야, 초장부터 한번 살아나가보자, 준하.
볼. 복귀한 장원삼의 초구 바깥쪽으로 갑니다.
잘 본다, 잘 본다. 잘 본다, 잘 본다.
타석에 들어와 있는 임준하 선수. 발이 워낙 빠른 선수기 때문에 나가게 되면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출루죠, 출루.
아이고야, 이것도 뭐고?
애매한 코스 높게 떴어요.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행운의 안타가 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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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임준하가 1루로 갑니다.